안녕하세요, 찬스님들. 미미트롯은 트로트 가수 이찬원님 이름으로 150만원 상당의 찬또배기 이찬원 정성 가득 준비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라는 이찬원님 사진이 들어간 스티커를 부착한 도시락을 지난 5일 기부했습니다. 미미트롯은 1월 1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된 2021년 첫 미미트롯 1월 가왕전에서 총 65만 5,057표를 얻어 목표 표수 15만 표의 400% 이상을 달성했습니다. 도시락은 소갈비찜을 주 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횡성군에 위치한 소규모 시설 및 독거노인 가정에 직접 방문 지급됐습니다. 이찬원님은 미미트롯 가왕전을 통해 누적 기부금 350만원을 달성하며 매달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복지시설 관계자는 코로나19라는 상황 탓에 도움의 손길이 현저히 줄었고 다들 어려운 것을 알기에 도움을 부탁하는 것 또한 쉽지 않았지만 장애 가족들의 삶을 한 번씩 궁금해해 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투표에 참여해 주신 찬스님들 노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 순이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